혹시 발바닥이 뇌 건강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우리 발바닥에는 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집중되어 있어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오십 대 이후부터는 뇌 인지 기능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때 발바닥에 신경 자극을 주는 것만으로 뇌 활성화가 되어 인지 기능이 개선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특히 맨발로 걸을 때 발생하는 다양한 감각 자극은 뇌 신경 네트워크를 활성화시켜 인지 기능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고 의학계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발바닥의 감각 자극이 노년층의 뇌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와 오십, 육십 대가 꼭 알아야 할 실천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발바닥에는 내측 족저신경과 외측 족저신경이 분포하고 있으며 촉각과 압각 수용기를 통해 매 순간 뇌에 정밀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맨발 걷기를 하는 집단이 맨발 걷기를 하지 않는 집단보다 인지 강도는 이십삼 퍼센트, 인지 속도는 십팔 퍼센트, 집중력은 이십칠 퍼센트 더 높은 뇌 기능의 향상을 보였습니다. 발바닥 신경 자극은 뇌 감마파와 하이베타파를 증가시켜 편안하면서도 집중된 주의력 상태를 만들어내며 동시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의 용천혈 부위의 자극은 수면의 질 개선과 불안 완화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파브메드 등재 임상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맨발 걷기는 혈액의 점도를 낮춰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뇌신경세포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하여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발바닥 자극으로 활성화되는 소뇌와 전정기관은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인지 기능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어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이 주간 맨발 걷기를 실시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의 기초대사량이 평균 팔 퍼센트 증가하고 안정상태의 심박수 또한 십이 퍼센트 감소하는 등 뇌혈관 건강이 개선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발바닥 반사구 부위의 자극은 장기 기능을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뇌 신경 가소성을 높여 새로운 신경 연결을 촉진하는 것으로도 밝혀졌습니다. 효과적인 맨발 걷기를 위해서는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주 사 회 이상 다양한 질감의 지면에서 꾸준하게 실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집에서는 자갈 매트나 지압판을 활용해 하루 십 분씩 발바닥 자극을 하시면 뇌 혈류 개선과 인지 기능 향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운동 강도는 심박수가 평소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수준으로 조절하시고 운동 전후로 발목과 종아리 스트레칭을 함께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당뇨나 말초신경병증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안전한 환경에서 점진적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뇌와 몸을 연결하는 강력한 신경치료법으로 오십, 육십 대 건강한 노화를 도와줍니다. 규칙적인 발바닥 자극을 통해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균형 감각을 유지함으로써 낙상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짧은 시간에 맨발 걷기를 시작한다면 십 년 후에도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발이 건강한 뇌를 만들고 건강한 뇌가 활기찬 노년을 선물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오늘부터 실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